안녕하세요, 에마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라포티셀의 이데베논 트리트먼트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 제품은 주름 개선 화장품인데 저는 아이크림용으로 사용하고 있어요. 정말 사용하기도 편하고 또 성분까지 너무 좋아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서 이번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 그럼 준비됐나요? Let's go! 네, 우선 저는 이 제품에 대해서 잠깐 간략하게 설명하고 또 제가 어떻게 이 제품을 사용하고 또 이 제품에 대한 리뷰를 하고 싶어요. 네, 우선 이 제품의 이름은 Keep Your Youth 이데베논 트리트먼트. 이름처럼 안티에이징 화장품이에요. 보시면은 이렇게 어플리케이터가 있는데 보이세요? 그래서 정말 사용하기가 편리하더라고요. 그냥 이렇게 눈 밑에 쫙 발라주면 되고 팔자주름에도 이렇게 딱 발라주면 되니까 바를 때 말고는 손을 사용할 필요가 없어서 좀 더 위생적이더라고요. 그리고 이 이데베논 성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데베논 성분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. 정말 안티에이징에 좋은 성분인데요. 요즘 정말 대세잖아요. 그래서 이제 이 제품을 어플리케이터를 사용해서 팔자주름 또 눈 밑에 이렇게 발라주시면 된답니다. 게다가 요즘 바람이 너무 추워서 날씨가 너무 춥잖아요. 그래서 찬바람으로 이제 피부가 예민해졌을 때 뭐 눈가, 특히 입가 같은 경우는 피부가 얇아서 쉽게 건조해지고 예민해지기 쉬우니까 이런 제품 딱 하나로 케어해주면 정말 간편하게 스킨케어, 셀프케어 할 수 있어요. 안티에이징이라고 생각하시면 엄마 화장품 아니야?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아니에요. 이십 대 후반인 저도 구십일 년생 <laughs> 이십 대 후반이죠. 국제 나이로 아직 이십 대죠, 저도. 이십 대 분들도 정말 가볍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. 안티에이징은 솔직히 나이가 중요하지 않아요. 이십 대가 되면 저는 무조건 안티에이징을 시작해야 된다는 생각을 해서 그러한 분들을 위해서 이 이데베논 트리트먼트가 좋은 대안이 될 것 같아요. 저는 또 이 어플리케이터에 대한 찬사를 또 한 번 드리고 싶은데요. 이게 바르기 편할 뿐만 아니라 또 쿨링 효과가 있어서 눈밑이 시원해지는 효과가 있어요. 그래서 눈 자주 부으시는 분들 같은 경우 제 생각엔 이거 냉장고에 보관해서 좀 차갑게 해서 뭐 부을 때마다 이렇게 어플리케이터를 활용해서 뭐 마사지를 해도 되고 또 이런 안에 제품을 발라도 되고요. 그리고 이데베논 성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고 싶은데 비타민씨의 네 배, 코엔자임 큐텐보다 열 배나 많은 산화방지 성분을 함유하고 있다고 하네요. 그래서 이렇게 요즘 대세인가 봐요. 게다가 인체 적용 저자극 시험까지 통과했다고 하네요. 오, 그래서 걱정하지 않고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이에요. 그리고 이 제품은 타 제품들과는 다르게 보기 드물게 정말 고농축의 이데베논을 함유하고 있어요. 무려 천 피피엠이나 함유하고 있다고 하네요. 그래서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어플리케이터를 활용해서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안티에이징 화장품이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
특히 예민한 눈가, 입가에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안전한 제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어떻게 이 제품을 활용하고 있냐면 아침, 저녁 이렇게 두 번 사용하고 있어요. 눈가, 입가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데 정말 자극적이지 않고요. 흡수가 정말 정말 잘 돼요. 그리고 제형도 너무 무겁거나 가볍지 않아요. 밤과 크림 사이 중간의 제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잘 사용하고 있고요. 특히 저는 이 어플리케이터가 너무 사용하기가 편리해서 자주자주 손이 가더라고요. 아무래도 안티에이징 제품이다 보니까 데일리로 사용해야지 가장 효과가 크잖아요. 그래서 어플리케이터의 장점을 많이 보고 있는 제품이에요. 사랑해요, 어플리케이터. 근데 이십 대 분들 아직 어리다고 방심하지 마세요. 안티에이징이 필요한 나이인데요. 그래서 가볍게 안티에이징 하고 싶다, 눈가 입가 주름 케어하고 싶다, 그런 분들에게 라포티셀의 Keep Your Youth 이데베논 트리트먼트가 좋은 대안이 될 것 같네요. 네, 젊음이 평생 유지될 수 있도록 안티에이징 신경 쓰자고요. 네, 이게 제가 준비한 영상의 전부이고요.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다시 한번 이 제품을 보내주신 라포티셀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릴게요. 라포티셀의 서포터즈인 만큼 제가 다양한 제품을 체험하고 이렇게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요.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같이 어려지자고요, 여러분. <laughs> 좋은 건 공유해야죠. 제 채널이 처음이시라면 제 이름은 에마이고요. 주로 패션, 뷰티, lifestyle 그리고 피트니스 관련 비디오를 매주 제작하고 있답니다. 그래서 구독하기 <laughs> 눌러주시고요. 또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셔서 많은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주셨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러면 다시 한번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뵐게요. 안녕.
Oh, I said, baby, I like what you have. Oh, I said, baby, I like.